무기 기본 공격력의 절반 정도 지나가면 2추 276이니까 133. 혼자십니까 혹시? 여러분 저거 완전 꿀팁인데요? 347이네. 173 가까이 되면은 2추가 나오겠네요. 167 이게 2추인가 본데? 오, 이거 완전 신기해. 1추는 214. 이런 거 보면 부채 이런 거 보면은 276이 지금 기본 공격력이잖아요. 얘를 근데 반으로 나눠. 그럼 138이 나오거든요. 138을 넘으면 1추입니다. 170 이런 게 1추고 2추는 138 가까이 되는 애들 133 이거야. 이게 2추인 거야. 와, 여러분 몰랐죠? 어떻게 알았어요? 기본 상식이에요? 우와, 저 메이플 5년 했는데 몰랐는데. 그거는 기본 상식이 아니고요. VK님. 당신이 똑똑하신 겁니다. 왜냐? 그렇게 해야 제가 바보가 되지 않거든요.